안녕하십니까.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. 디카시는 기록의 의미도 있습니다. 세월이 지나면 디카시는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선명하게 기억을 불러냅니다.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이 년 넘게 중국에 체류하며 썼던 디카시를 디카시 한 편의 추억이라는 테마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 내용은 오마이뉴스에 연재한 것을 토대로 재구성한 것입니다. 디카시 황제 보정을 소개하겠습니다. 황제 보정, 우린 거인국에 온 게 분명해. 뭐가 이렇게 커? 중국 하남성 정주근교 신정시에 중국 문명의 개조 황제의 고향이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오월 초 주말을 이용해서 정주에서 버스를 몇 번 바꿔 타고 신정 황제 고리 즉 황제 고향에 들어서니 제일 먼저 눈길을 끈 것이 황제 보정이었습니다. 이 보정은 이십사 톤이나 되는 매머드급으로 황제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. 주지하다시피 고대 왕조는 신권의 재정 일치로서 정치와 교화를 관장하며 하늘의 제사를 지내고 신의 뜻을 받들었는데요. 제사 지낼 때 희생을 쌓는 솥, 즉 보정이 왕권의 상징이 된 것은 극히 자연스럽다 하겠습니다. 황제 보정의 규모가 그만큼 큰 것은 황제에 대한 중국인들의 인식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한서에 의하면 옛날에 황제 헌원이 배와 수레를 만들어 백성에게 천하를 돌아다닐 수 있게 하고 중국의 모든 나라를 건설하여 천하가 평화스러워졌다고 합니다. 황제가 중국을 통일해 국가를 최초로 세운 시조라는 것은 사기의 오제 봉기의 기록과도 일치한다고 합니다. 지금 보는 것은 황제 고리 입구 돌로 만든 정문인데요. 그 규모가 황제의 권위를 드러내기에 충분했습니다. 지금 또 보시는 것은 사당 안 황제상 머리 위의 인문초조라는 현판인데요. 황제가 중화문명의 개조임을 말하는 것입니다. 지금 또 보시는 것은 헌원 황제의 거대한 석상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디카시 중국 상대인을 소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